그 스쿼트 자세 안 나온다고 이제 이렇게 나한테 계속 뭐 대퇴 길이가 뭐 어떻게 되고 막 이런 얘기 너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엄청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데, 내가 한 오 년 전에 강의를 많이 할 때, 그러니까 지금 전공 가리키고 있지만 전공 수업 말고 전공 헬스 말고 교양 헬스 수업이 있었어. 지금은 없어졌는지 몰라. 하여튼 내가 안 하니까 모르겠는데, 내가 그거를 한 삼, 사 년 정도, 한 팔 학기 한 것 같아. 팔 학기. 한 삼 년 한 것 같아. 여섯 학기. 그러니까 교양 헬스라 그래서 그냥 일반 학생들이 헬스를 접할 수 있는 그냥 수업이 있었는데, 인천대학은 상대평가야. 그래서 그 만약 삼십 명이 수업을 들으면 열다섯 명 C를 줘야 돼. 다 와오고 시험을 다 하고 미스터 코리아라도 반인 C를 줘야 되는 제도가 있어서 학생들이 좀 열심히 하는 편이, 편이야. 일단 전제는 그렇고, 일단 그랬는데 내가 이제 첫 시간에 들어가면 학생들한테 스쿼트 자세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를 하고, 아무리 교양 헬스지만 내가 이렇게 머신을, 머신 사용법 가르쳐주고 이렇게 돌리는 수업을 하지 않고, 아, 삼 대 운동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스쿼트 자세랑 데드리프트, 뭐 팔굽혀펴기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, 근데 운동에 관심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헬스가 궁금해서 온 학생들이 많고, 반 이상은 여학생들도 있고, 그래서 각 다양한 과에 학생들이 다 모여, 삼십 명이 모여서 그걸 진행을 했고, 내가 이제 첫 시간에 뭐라 그러냐면 스쿼트 자세의 시범을 보여주고, 그래서 내가 원하는 스쿼트 자세의 시범을 보여주고, 그래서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제자리에 앉았다가 이 일어나는 능력을 갖지 못하면 F다. 중간고사 기간까지 이 자세를 못하면 F라고 얘기를 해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자세, 뭐 스쿼트를 뭐 어디서 배웠건 상관없이 나는 보디빌딩식 스쿼트를 지도해 줄 거고, 그걸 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중간고사 전까지 내가 얼마든지 가르쳐 줄 거고, 그리고 그런 연습 방법도 가르쳐 줄 거야. 그 대신 못하면 난 F를 주겠다. 그 선포를 하고 매 학기를 시작했어. 내 기억이 지금 좀 헷갈리, 여섯 번, 여덟 번인지 모르겠는데, 중간고사 때 몇 명이 성공했을 것 같아? 내가 요구하는 자세를. 삼십 명 중에.
한 명?
정반대로 매 학기, 이건 엄청난 우연일 수도 있는데 이십구 명이 성공했어.
<laughs>
매 학기. F 준다 그러니까 이 순진한 일학과 학생, 뭐 경영학과, 기계공학과 이런 순진한 학생들이 진짜 F 받을까봐 어떤 노력을, 어떤 수술을 써서라도 하게 만들었어. 매 학기 실패하는 애는 한 명이 있는데 누구냐면 예상하겠지만 체육과 학생이야. 걔네들이 해온 건 뭐냐면 F를 안 받기 위해서 이만큼 레포트를 써온 애도 있어. 근육에 대해서. 대퇴 길이가 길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이 스쿼트 자세가 안 나오는 이유를 이만큼 레포트를 분석해 왔는데 틀린 얘기가 아니야. 정확히 맞고 나보다도 더 많이 할 수도 있어. 변치 않는 사실은 뭐냐면 스쿼트 못하는 존재라는 거야. 일학과 학생도 할 수 있는 거를 그깟 지식으로, 근육에 대한 지식으로 스쿼트 못하는 내가 된 걸 몰라. 근데 진짜 답답하게도 우연의 일치인지 체육과 애들이 병신인지 모르겠지만 여섯 학기 내내 체육과 애들만 실패했어. 지금 너도 마찬가지야. 인터넷을 안 된 이유를 찾아보지만 안 된 이유가 노벨상 받는 논문이라도 네가 못하는 스쿼트 못하는 존재라는 게 변치가 않아. 이렇게 애들이 바보라서 한 게 아니라 날 믿었기 때문에 내가 진짜 F 줄 줄 알고 연습한 거야. 그 스쿼트 자세가 중요한지 안 중요한지는 나라는 권위 말고는 알 데가 없어. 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찾아보는 능력도 없어. 운동을 어떤 사이트에서 찾아볼지도 모르고 그냥 운동이라는 건 나한테 처음 접한 거고 나의 권위를 믿었어. 그래서 내가 이걸 너무너무 중요한 거고 이 자세를 할 수 있으면 엄청난 유익이 있다는 걸 믿고 그걸 연습한 거야. 중간고사 때까지. 완벽한 자세가 아니라 내가 요구하는 게 그렇다고 해서 강동현 선수처럼 스쿼트 하라는 게 아니잖아. 분명히 내가 요구하는 정도 척추기립근이 긴장된 상태에서 무릎이 앞으로 나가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정도의 상체가 바벨이 직선 운동이 될 정도의 스쿼트를 요구하는 건데 무슨 뭐 아킬레스건 뭐 정골근이 어떻게 되고 뭐 대퇴가 뭐 짧고 유연성이 어떻고 그 이유를 아무리 만들어봐야 봐야 소용이 없어. 지금 네가 얘기한 것보다 이만, 이만한 책을 만들어 놓은 애도 있어. 하지만 진짜 난 우스꽝스럽지도 않아. 스쿼트 못하는 존재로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창피함을 느껴야지 이깟 레포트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 알아야 돼. 그래서 결국은 지도자를 신뢰, 나를 내가 볼 때는 체육과 학생이고 몸 좀 좋다고 나를 신뢰 안 한 거라고 난 생각해. 지도자를 신뢰 안 하면 절대 그거 못해. 이 자세가 안 나오는, 나는 왜 내가 확신하냐면 스물아홉 명이 성공한 걸 여섯 학기 동안 경험했어. 안장다리로 걷는 여학생도 성공했어.
내가 볼 때 마음의 문제야. 이게 그렇다고 엄청난 어려운 자세가 아니야. 내가 김성환 선수 자세를 원한 것도 아니고 척추기립근 긴장된 상태에서 앉았다 일어나는 걸 원한 거지 완벽한 자세를 원하는 게 아닌데, 체육과 학생들은 안 되는 이유를 찾아서 별의별 논문을 갖고 오고 별의별 연구를 하고 하지만 결국은 그 자세를 못하는 존재라는 거는 영원히 달성할 수 없는 그냥 과제로 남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분명히 이 자세를 통한 유익이 있다면 이렇게 운동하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. 이 자세를 할 수 있을 때 유익을 나는 많이 느끼고, 이 자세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리프팅식으로 하든가 뭐 자기 스타일대로 조금 변형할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, 운동을. 하지만 내가 요구하는 자세를 일정 기간에 습득할 수 있는 거는 몰라, 우연히 스물아홉 명의 천재가, 체육과 아닌 일반과 천재가 여섯 학기 동안 우연히 스물아홉 명씩 왔을 리가 있어. 나는 그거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. 난 그들을 보면서 아, 이거 진짜, 근데 반대로 창피한 얘기지만 내가 인천대, 인천대 출신이고 인천대에서 학사, 석사, 박사 다 했지만 창피한 얘기지만 전공 수업 시간 육십 명이 듣는데 똑같은 얘기를 하고 이 얘기까지 해. 지금 한 이 강의를 난 매 학기 시작할 때 하고 체육과 애들만 못한다는 얘기를 하고 중간고사 보면은 성공률이 삼십 퍼센트뿐이 안 돼. 진짜 부끄러운 얘기야. 인천대가 물론 보디빌딩, 그럼 물론 다리를 뭐 조져가지고 좋게 만들 수는 있지. 그런데도 중간고사의 성공 확률이 교양 수업보다 낮다는 걸 알아야 돼. 그러니까 결국은 마음의 문제, 신뢰의 문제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인식 못하면 결국은 몸은 좋아질 수 있고 어떤 방법으로든 뭐 어떻게든 학점 맞을 수 있겠지만 뭐 내가 마음이 약해서 F를 못, 못 준 내 잘못도 있을 수도 있어. 그런데 성공 확률이 삼십 퍼센트뿐이 안 돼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생각을, 지식, 근육을 알고 다 좋아. 뭐 대퇴가 뭐고 뭐 반막양근, 반건양근이 어떻게 되고 뭐 메커니즘에서 뭐 슬와근의 유연성이니 뭐 대둔근과 협응 뭐 엄청난 뭐 기시점 뭐를 다 아는 것도 좋지만 그걸 알므로 해서 많이 스쿼트 자세 못하는 존재가 되는 건 정말 부끄러운 것 같아. 차라리 몰랐으면 좋겠어, 솔직히. 왜 교양 학생들처럼 아무것도 모르는데 왜 중간고사 때 성공하지 못하고 왜 그걸 알아가지고 왜 스쿼트 못하는 당위성을 왜 만들어? 진짜 부탁하고 싶은 거는 어떤 자세가 있으면 할 수 있게 좀 도전을 한다는 생각을 해야지, 안 되는 이유를 아무리 이론적으로 만들어 봐야 내가 볼 땐 그거는 진짜 부끄러운 일이 될 수 있다는 거를 꼭 알았으면 좋겠어.